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느헤미야 팔 장 팔 절 말씀. 아멘. 에스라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답니다. 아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겠어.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좋았어요. 이 말씀을 나만 알고 있을 수는 없지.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줘야겠다. 에스라는 결심했어요. 어느 날 사람들이 에스라를 찾아왔어요. 에스라 제사장님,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무슨 일인가요? 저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두 모였습니다. 에스라가 말했어요. 그래요. 함께 갑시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드리지요. 수문 앞 광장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저기 에스라 제사장님이 오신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요. 에스라는 높은 곳에 올라가 율법책을 펼쳤어요. 사람들은 말씀을 듣기 위해 모두 일어났어요. 하나님께서는 위대하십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아멘! 아멘! 사람들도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에스라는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의 율법을 읽으며 가르쳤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해요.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우상을 섬기며 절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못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울며 기도했어요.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에스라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이웃에게 나쁜 말과 행동을 하지 말고 이웃을 잘 돌보아 주세요.
<laughs> 저는 가난한 사람의 물건을 빼앗았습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laughs> 이스라엘 사람들은 울며 기도했어요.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사람들이 계속 울고 있자 느헤미야가 말했어요. 여러분, 이제 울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먹읍시다. 먹을 것이 없는 사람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세요. 우리가 함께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실 것입니다. 사람들은 느헤미야의 말을 듣고 눈물을 닦고 돌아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마을에 모였어요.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느라 배고팠죠? 함께 나누어 먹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함께 나누어 먹었어요. 에스라는 이스라엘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말씀을 배운 이스라엘 사람들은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과 음식을 나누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잘못을 깨닫게 하고 우리가 바르게 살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살아가길 바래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에스라를 통해 말씀을 배운 사람들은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